티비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엠비씨 전에 이제 공정방송 노조위원장을 역임하고 지금 정년퇴직을 하고 했습니다. 지금은 이수님 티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이수님 티비도 한번 들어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각희 이 티비 대표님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이, 이 한각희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너무 수고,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정부가 완전히, 어? 완전히 이게 완전히 저기 좌파 독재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왜 이런 일이 갑자기 일어나야 되는지 정말 이 좌파, 이 독재 완전히 우리가 지금 미국에서 완전히 중국의 공산당을 완전히 괴멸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 우리도 같이 동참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그 저 미국에서 우리나라 지금 좌파 독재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미국하고 같이 그 동조해서 좌파 독재를 완전히 저기 물, 어, 좀 퇴출시키는데 우리가 앞장서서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그렇게 하도록 저도 앞장, 저도 기회, 제가 기, 어, 어떤 열심히 저도, 어, 이제 하겠습니다.
네.
우리 독자분들, 어, 시청, 시청자분들 이렇게 저기 희망 잃지 마시고, 어, 우리 열심히 해서 문재인 독재 완전히 몰아낼 수 있도록, 어, 함께 나아갑시다.
음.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스크 쓰셔도 됩니다.
네, 네. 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예, 옮겨 싣는 거, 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저도 마치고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총장님. 한 말씀 주실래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네, 현수막 예, 제거하고요. 하겠습니다. 현수막 수거. 네, 지금 차에다가 하나 둘 옮겨 싣고 있습니다. 네, 이게 마무리돼요. 물론 또 이제 가서 또 다시 물건을 내려야 되는, 예, 수고가 있지만은, 어, 행사의, 예, 끝은, 예, 이렇게 철수하는 데, 예, 마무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안전사고 없이, 예, 잘 마무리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종창 아저님께서도 저렇게 수고를 많이 하시네요. 네, 끝 마무리가 항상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끝나도, 예, 이렇게 또 마무리까지 여러분들한테, 예, 영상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차곡차곡 잘 정리해서 실어요. 네, 오히려 부피 때문에 나중에 못 싣는 일이 없게끔 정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이제 예, 광고판 있죠? 엘이디 광고판. 네, 그거를 켜고 이제 조금 있으면 여기 정리가 다 끝나고 출발하면 저도 이제 귀가를 하게 되겠습니다. 네, 광고 엘이디 광고판을 켜놓고 제목은 어, 국민의 명령이다. 문 땡땡은 내려와라. 네, 성난 표정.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한테 올렸습니다. 네, 이렇게 켜고 바로 이제 전철을 예, 타고 귀가할 것입니다. 네, 문구가 바뀌었죠? 국민의 명령이다. 문 땡땡은 내려와라. 네, 우리 제일 또 늦게까지 이렇게 남아서 이게 마무리까지 또 지켜보시는 우리 금옥 누님이십니다.
가야죠 이제. 어. 뭐. 아이고 우리가 뭐 너무 집이가 우리 집이 돼.
아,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이게 또 애쓰고 또 그냥 가시는 게 아니라 뒷마무리까지 이렇게 또 챙기십니다.
어. 그래. 뭐 우리 맨날 이랬어.
네, 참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도 오늘 그 저기 일 단계 집회 풀리면서 너무너무 진짜 그냥 잘했어. 조용하게.
네, 예,
우리가 저 좌파들한테 빌미 주지 않고 그냥 우리가 너무 그냥 우리 소신껏 너무 잘했어.
네, 네,
그 어쨌든 문재인이 끌어내는 데는 소리 없이 우리가 끄집어내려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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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우리 다 모든 국민들 다 힘 합쳐서 그냥 문재인이 꼭 그냥 빠른 시일 내에 끌어냅시다. 그냥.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자유, 자유 대한민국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자유연대 화이팅! 자유연대 화이팅! 예.
한각희님 화이팅!
한각희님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맞아.
어떻게 제가 잘 모르겠네요.
어.
모자 눌러 쓰고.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그럴게요.
네, 우리 아영님이라고 하시네요.
어, 아, 또 잡으세요.
아영님. 예. 예. <laughs>
그때는 얼굴 그거 이 마스크 벗으니까.
예. 자, 이렇게 예, 정리 다 끝났습니다. 예, 마무리, 예, 최종 마무리. 예, 여기서 이제 아, 이 사이카가 아, 귀가 저기 돌아가면요, 예, 저희와의 오늘 하루 행사는 모두가 다 끝나게 되었습니다. 아유, 저거 어떻게 저걸 실려 오르나요? 와, 엄청, 어휴, 예, 실었어요. 유령재판 그만두고 박주신 내려와, 데려와라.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갖고 가나?
정창화재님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이쪽에도 있습니다.